저도 교정해 주시면 되겠어요. <laughs> 저기, 되게 단아하시네요. 뭔가 이런 니트도 아이보리잖아요. 되게 잘 어울리시고 또 눈이 이쁘시네요. 저는 무쌍인데 나름 속쌍이 있어요.
네.
네, 같은 쌍꺼풀끼리 잘 어울리네요. <laughs> 한번 좀 억지지만 한번 엮어봤어요.
<laughs>
<laughs> 뭐 여기는 뭐 쇼핑하러 오신 거예요?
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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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
아, 겸사겸사. 왠지 저도 겸사겸사 여기 왔어요.
이런 거 사러.
사실은 자라 갔다 온 길이었는데, 근데 단아하시는 분을 보니까 일단 좀 기분이 많이 설레이네요. <laughs> 집은 많이 멀어요?
네, 여기서 좀 멀어요.
그러면 겸사겸사 온 게 거의 큰 맘 먹고 온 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
큰 마음 먹고 오다가 저를 만났네요. 조금씩 깨알깨알 이렇게 던져보는 남자 어때요? 어찌됐든 되게 뭔가 메리트 있어 보인다. <laughs>
특이한 거라서
그렇구나. 그 교정해 주시는 학과다 이 말이죠. 교정.
결정하는.
아, 그 뭐지? 저도 교정해 주시면 되겠다. <laughs> 저도 사람이라 삐딱한 마음이 있을 수 있잖아요. <laughs> 삐딱한 마음을 교정한 셈 치고, 그 다음에 저는
그냥 인스타 아이디 정도.
아, 네네. 알겠습니다. 인스타 아이디가 어떻게 돼요?
저 A 그리고
아, 그거죠?
네.
요거. 요건데 아래에 있는 거.
아래 있는 거예요.
요거.
네, 그거예요.
아, 이렇게 해요? 아, 보다는 더 어울리시는데. 저희 그러면, 악수 한번 하고 가요. 안녕히 계세요. 네.